안녕하십니까. 철거하는 싹 쓰리 쓰리 싹쓸이. 오늘 아침에 전쟁을 치렀습니다. 아침에 경경씨하고 집사람하고 저하고 세 명이서 아침 일하러 왔다가 준비가 안 돼 있어가지고 다시 철수했다가 점심 먹고 경쟁씨는 집에 가고 저는 또 뽀양하고 둘이서 또 일하러 왔습니다. 왔는데 어, 조금 뭐 생각했던 거하고 일이 조금 달라져가지고 제가 일단 와보기를 잘한 것 같습니다. 이게 전부 다 콘크리트인 줄 알았더만 조적입니다. 조적. 어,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또 조금 고민이 생겼습니다. 하여튼 뭐 어쨌든 콘크리트보다는 조적이 낫습니다. 일하기는. 그거는 뭐 누구나 다 인정하는 거니까. 그래서 오늘 일단 제가 여기 한번 잘라보고 진짜 다 조적인지 확인을 합니다. 위층에도 지금 해야 되고 또 화장실 문만 해도 서른 개거든요. 오늘은 제가 뭘 할 거냐면, 안녕하십니까. 철거하는 싹쓸이 싹쓸이. 아유, 어저께 제가 안 하던 커팅을 조금 해가지고 몸살이 났습니다. 커팅을 또 많이 한 것도 아닌데, 아이고 참 이래가지고 몸이 슬슬 늙어가는 것 같습니다. 뭐야, 인사해라.
안녕하십니까.
커팅하는 어제 제 모습을 본 소감은? <laughs>
제가 가슴이 두근두근합니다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커팅을 안 하고 싶습니다. 어저께 제가 여기에 조금 했거든요. 한, 한 삼십 분 했나?
이겠지.
아, 아, 그 완전 마스크를 했는데도 이제 가스에 약간 취해가지고 집에서 어저께 맛이 갔었습니다.
했는데도 맛이 가셨습니다.
그 내 마스크가 이거 없네? 챙겨놨는가 봐.
빨리 하고 가면 그래도 정신줄이 그리 나지는 않는 거예요.
네, 여기는 화장실 문을 위치를 옮기는 바람에 여기 한 스물여덟 개 정도 커팅을 해야 되는데, 백자는 오빠 서웅기 대표님하고 협업을 할 겁니다. 요렇게 잘라내고 잘라주면은 제가 폐기물 치우고 그런 식으로 해나가고, 이건 또 특이하게 이 층까지는 조적입니다. 또 삼 층부터는 콘크리트입니다. 그런 구조를 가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부터 우리 서 대표가 와서 자르고, 저는 어저께 밑작업 하러 왔다가 그냥 막 식겁을 해갖고 아유 죽다 살았습니다. 조적 부분은 제가 뭐 커팅을 하든 뭐 깨내든 어떻게든 할 생각이고, 이제 콘크리트는 우리 서웅규 대표님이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이제
이 뽀양은 또 아이고 샀네.
하지 말라고 마.
그러면 서 대표 오면 요거를 그만 좀 해달라 할까? 요게 하고 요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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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잘라달라 하는 거죠.
맛이 가스에 취해가지고 맛이 완전 갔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를 깨내야 되는데, 그래서 여기까지는 어쨌거나 다 깨내야 되겠습니다. 일이 좀 많아졌네요. 복도 천정도 그러면 다 없어져야 될 것 같고. 그럼 오늘은 깨내고, 이거 어차피 조직이니까 깨내기는 어렵지 않을 겁니다. 저기 천장 슬라브까지. 그냥 오늘 파이팅 한번 해봅시다.
할 게 없네.
아, 이거 좀 치워줘야 된다. 그래, 여기 조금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할 게 없네. 내가
아, 여기도 보자. 이쪽도 조직이 맞겠지? 네, 이쪽 반대편도 조직이네요. 일단 한번 철거를 해봐야겠습니다. 콘크리트를 했는데 조직이 되는 바람에 또 수월해진 것도 있고 또 좀 복잡해진 것도 있습니다. 네, 저기 위에 여기까지 지금 조직이 쌓여 있죠. 그 밑으로 지금 파이프가 지나가잖아요. 그래서 저런 거를 지금 다 볼관해야 됩니다. 저기 어차피 조직은 다 저 위에까지 다 걷어내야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네, 조직 놔뒀다가 나중에 떨어져 가지고 나중에 누가 다쳐도 다칩니다. 이거는 요 위에를 위에부터 깨내야 되겠네요. 천장을 좀 일부 따내더라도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전하게 하는 게 최고니까. 네, 조금 힘은 들지만은 또 안전을 위해서 타이트 있는 부분은 다 이렇게 볼관했습니다. 아, 이거는 이렇게 안 해주면 나중에 혹시 벽이 떨어지다가 파이프 손상시킬 수도 있고 또 사람이 또 다칠 수도 있습니다. 예, 조직인 경우에는 어쨌거나 위에까지 다 털어내는 걸로 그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아, 혼자 온 게 후회가 되네요. 한 사람 데리고 왔으면 좀 편할 건데. 아, 어쨌거나 이쪽 벽은 제가 오늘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끝을 내겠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벽은 끝내고, 이쪽 벽은 제가 오후에 가기 전에 한번 잘라놓고 오든지. 콘크리트를 다루는 철거는 정말 여름에는 힘듭니다. 뭐
까꿍이네, 까꿍.
이쪽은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네, 이쪽은 지금 그런데 여기 기둥은 왜 남겨놨냐면은 여기 위에 지금 이만큼이 남아 있잖아요. 요 기둥까지 없으면 저 위에 부분이 다 내려앉습니다. 사무실 가서 피티아십을 가져올 겁니다. 가져와서 위에를 싹 깨묻고, 그래서 요, 요 기둥을 없애고 저 위에 부분까지 다 내려앉힐 생각입니다. 그래 안 하면 후회 오겠습니다. 아, 이거 생각지도 않은 곡괭이를 조적일 줄 하면서 잘라야 됩니다. 원래 이제 콘크리트면 지금 저기 저 각재 있죠. 저기서 이렇게 끝내가지고 이렇게 끝나는 건데 저 위에까지 다 처리해야 되잖아요. 한번 내가 갔다 올게. 네, 제가 지금 창고 가서 작업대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지금 사진 찍는다고 난리네. 내가 이렇게 기가 좋았었는데.
기가 차네. 완전 <laughs> 완전 화장해 얼굴이네.
네, 작업대를 왜 가져왔냐? 이게 지금 상부는 너무 높아가지고 말비계로는 도저히 안 되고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은 근데 제가 이게 지금 하고 있는 방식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저 위에서부터 이렇게 깨먹어 내려와야 유지되지. 이거 엄청 위험한 방법입니다. 절대 이런 식으로 하지 마시고, 지금 여기 제가 이제 기둥을 남겨놨으니까 괜찮긴 한데 만약에 이런 기둥도 안 남겼다면 위에서부터 해가 내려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작업대를 놓고 저 위에서부터 이제 깨먹어 내려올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살아있나? 그 정도로는 뭐 괜찮겠지.
어저께 제가 조금 자르면서 가스에 취해가지고 저녁에 좀 고생을 했는데 오늘 내가 전기 커팅기 이거 아시죠? 전기 커팅기 이거 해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 얼마 전에 제가 광고 찍어가지고 올렸는데 반응이 좋아가지고 지금 많이 판매가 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사실 매연 일단 없으니까 좋네요.
맞아.
그리고 뭐 이런 조적은 사실은 충분히 <laughs> 잘 그렸나 충분히 뭐 잘라나갈 수 있는 힘이 되니까 괜찮네요.
내가 사도.
아, 사실 저도 메인이 없으니까 살 것 같습니다. 일단. 너무 높네.
잘라놓고 힘이 있을 때 이거 좀 깨놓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차피 뭐 제가 다 깨야 될 것 같은데. 뭐 제 영상 중에 이거 소개한 그 영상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고 구입하실 분들, 진짜 요즘 사신 분들은 다 좋다고 반응이 음, 좋다고 하네요.
써신, 써보신 분.
저도 써보니까 좋습니다. 지금 제가 찍지는 못했는데 여기 지금 제가 좀 잘랐거든요. 지금 꼴을 한번 보실랍니까? <laughs>
아까
거의 뭐. <laughs>
근데 앞치마도 왜 안 했디야?
아, 더워서.
아이고, 우리 식, 식이겠네.
아, 더워서. 아, 좋네요, 확실히. 레일이 일단 그 도덕 같은 경우는 부드럽게 편하게 잘 나갑니다. 생생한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여름만 되면 힘든 모습을 계속 보여드려요. 근데 사실 또 <laughs> 힘들기도 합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땀이 그냥 비 오듯이 줄줄줄줄줄 합니다. 그냥 그러려니 하고 하는 겁니다. 뭐 다른 거 없어요. 이렇게 힘들어도 여름은 지나가고 가을 또 겨울이 오고 추우면 또 춥고 날씨가 조금씩 다 있습니다. 네, 여름에는 정말 진짜 자주 쉬어가면서 하셔야 됩니다. 자주 쉬어가면서 정신 차려가면서 이렇게 이게 더운데 계속 일하다 보면은 집중력이 떨어져서 바로 사고로 이어집니다. 순발력도 떨어지고. 네, 오늘 요 벽만 철거하고 마치면 싶습니다. 이쪽은 지금 수도가 어떻게 되는지 찾지를 못해가지고 철거를 해야 되는데 못하고 있습니다. 이쪽 벽만 철거해 놓고 오면은 방바닥 철거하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진짜 커피가 너무 오늘 혼자서 미친놈 뭐 뛰다니듯이 뛰어다니면서 이미 다 꼈습니다. 이쪽하고 이쪽 조금 남았는데 내일 오면 요거 들어내고 여기 방바닥 요거 들어내는 거 요거 들어내고 이것도 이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양이 많다.
조직이라서 다행인 것보다는 폐기물도 많고 이건 또 일일이 수작업을 다 해야 돼서 오히려 시간도 많이 걸리고 오늘은 제 능력껏 한다고 했습니다. 힘 덥고 김치가 꼭 네, 저 내일 이제 내일부터 사람들도 오고 본격적으로 시작해서 또야 욕받습니다.
가자, 가자. 자기가 욕받지.
자, 네, 욕받습니다.
고생했습니다.
퇴근하겠습니다.
가시다.
네.